정글 챔피언은 최소 서른 개가 넘습니다. 서른 개의 챔피언의 특징, 장점, 단점 등 다 다르죠. 리치가 긴 사람이 리치가 짧은 사람에게 유리하듯 롤도 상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선픽을 해도 상성을 별로 안 타는 챔피언이 있는 반면 상성을 많이 타는 챔피언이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선 픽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OP 정글부터 봐보겠습니다. 리신, 니달리, 그레이브즈입니다. 오피란 해당 패치 버전에서 압도적인 체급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을 뜻합니다. 이런 OP 챔피언들은 선픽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죠. 챔피언 구조적으로 카운터를 맞을 수 있을진 몰라도 결국 체급이 높기 때문에 크게 먹히는 상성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다음은 킬캐치 정글입니다. 킬캐치란 킬을 따낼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갱킹이 강하거나 데미지가 강하거나 하는 식으로요. 결국 롤, 솔랭, 특히 저tier 게임으로 가면 갈수록 라이너들의 라인전 능력이 부족해집니다. 예를 들어 천상계 구간은 오 대 오 구도가 있다고 치면 못해도 육 대 사 정도로만 차이가 벌어집니다. 서로 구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내가 언제 강하고 언제 약한지 알기 때문에 본인이 이기는 상황에서만 딜교를 하면 구도대로 라인전이 진행되는 거죠. 반대로 저tier 구간은 오 대 오 구도가 있다고 하면 십 대 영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롤 플레이 횟수, 라인전 구도 즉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르는 게 많습니다. 딜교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가 언제 강한지, 상대가 언제 약한지 등을 모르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지는 상황 때 딜교를 건다든지 이기는 상황 때 딜교를 피하든지 해서 라인전 정석 구도와 어긋나는 라인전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 때 좋은 정글이 바로 킬캐치 능력이 높은 정글입니다. 라인전에서 피, 마나, 스펠 등 이슈가 생겼을 때 갱개입으로 킬을 따내기 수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킬캐치 능력이 높은 정글은 선픽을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챔피언 구조적으로 카운터를 맞을진 몰라도 킬캐치력이 높으면 어케 게임을 해볼 순 있거든요. 그럼 다음 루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루틴 정글이란 그 챔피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징이 강한 챔피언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번 패시브를 통한 특유의 jungling, 샤코 박스를 통한 특유의 jungling, 카서스 기동성이 안 좋지만 풀캠프가 빠른 특징, 브랜드 동일. 이런 고유의 특징이 강한 정글들도 선픽을 해도 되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번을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번의 동선을 아는 분 있을까요? 아마 잘 없을 겁니다.
본인이 하는 챔피언 하기도 바쁜데 비주류 정글 본인이 안 하는 정글 챔피언 동선까지 알기는 힘들죠. 아이번의 동선은 선늑대 설치 블루 두꺼비 칼부 레드 스마이트 돌거북. 솔방울탄 타고 늑대 먹은 뒤 도중에 Q 맞춰서 블루 두꺼비 칼부 돌거북 먹으면 삼 분 이전 대략 이 분 오십팔 초 정도의 풀캠프가 되는 챔피언입니다. 보통의 챔피언들이 삼 분 이십 초 근접해서 풀캠프가 끝나는데 이 분 오십팔 초. 압도적으로 빠르죠. 남들보다 빠른 사렙 갱킹, 사렙 카정이 가능한 챔피언이고요. 그래서 선픽을 해도 괜찮은 겁니다. 고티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아이번이 나오면 아이번이 풀캠을 못 돌도록 한다든지 아니면 라이너들이 아이번의 특징을 이해하고 한 턴살입니다. 아이번이 삼 분 이전에 풀캠프가 되는 챔피언이니 아군 정글보다 턴이 빠르겠구나 하는 생각으로요. 그러나 저티어 구간은 아이번이 풀캠프 못 돌도록 방해도 안 할 거고 라이너들이 사리지도 않을 겁니다. 그럼 결국 아이번의 장점인 삼 분 이전 풀캠 선턴으로 게임을 무난하게 터뜨리는 거죠. 결국 루틴형 정글은 저티어 구간에선 공략을 못하기 때문에 선픽으로 나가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저티어 분들께 정글 챔피언을 추천한다면 루틴형 정글을 추천할 거고요. 암튼 아이번뿐만 아니라 카서스도 선블루 풀캠 루틴 경향이 강한 챔피언. 샤코는 박스를 통한 빠른 이 렙 갱킹, 삼 렙 갱킹, 카정 루틴 경향이 강한 챔피언. 다른 챔피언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선픽으로 나가도 문제가 없습니다. 보통 루틴형 정글들이 비주류가 많아서 동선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특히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모르기 때문에 공략을 안 당합니다. 이제 다음으론 후픽형 정글입니다. 위 챔피언들은 선픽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챔피언들이에요. 카직스, 템포가 느린 육 렙 정글입니다. 은신을 할 수 있고 순간적인 폭딜이 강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평타가 중요한 챔피언 상대로 강합니다. 예를 들어 평타를 때려야 하는 킨드, 마스터이가 있겠네요. 반대로 초반 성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레이브즈, 니달리, 샤코같이 카정이 강한 챔피언 상대론 또 벅차고 암살이 안되면서 value가 높은 자크 같은 탱커 정글 상대로도 힘이 좀 빠질 수 있죠. 같이 성장을 했을 때 오히려 상대가 더 좋은 카서스 같은 챔피언 상대로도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직스는 상대방이 킨드, 마스터이, 잭스, 릴리아같이 평타를 때려야 하거나 지속딜을 넣어야 하는 챔피언 상대로 픽을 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론 릴리아.
지속 데미지가 강하고 패시브 때문에 최대 체력이 높은 챔피언 상대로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탱커나 bruiser 정글이 많을 경우에 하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암살자가 많거나 사거리가 긴 챔피언이 많으면 안 좋습니다. 결국 교전에서 오래동안 살아남으면서 스킬을 돌려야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이죠. 다음으론 사일러스. 순간 폭딜이 강하고 킬 캐치가 압도적으로 뛰어난 챔피언입니다. 그럼 킬캐치 쪽으로 분류를 해야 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jungling이 압도적으로 구리거든요. 무조건 초반 킬로 게임을 풀어나가야 하는 챔피언이라 어느 상황에서 픽할 수 없습니다. 라인전 교전이 잦은 매치업일 때 예를 들어 뭐 투원딜 vs 투원딜이라든지 그런 구도에서 픽을 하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워낙 좋은 에이피 정글들이 많아서 굳이 사이를 픽할 메리트는 없어 보이네요. 다음으론 다이애나. 지속 데미지도 강하고 순간 폭딜도 강하고 이니시도 강한 스킬 구성만 보면 오피 챔피언입니다. 다만 어떻게 보면 이도저도 아닌 챔피언인 겁니다. 잘 컸을 땐 다 가능하지만 못 크면 다 안 되는 거죠. 특히 지금 다이애나는 체급 또한 낮기 때문에 진짜 굳이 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른 좋은 에이피 정글들이 넘치거든요. 다만 좀 버프를 받는다면 돌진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뚜벅이 메이지나 원거리 상대로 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론 바이입니다. 딸깍 챔피언, 궁극기의 value가 매우 뛰어난 챔피언입니다. 그럼 단점도 간단하겠죠. 궁극기의 value를 상쇄시키는 스킬이 많으면 별로입니다. 자야궁, 탐켄치궁, 탱커 조합들이 있겠네요. 근데 저 티어 구간은 이런 픽들 안 나오긴 해서 선픽으로 해도 문제없긴 한데 고tier 구간은 나오기 때문에 보고 하시면 또 괜찮습니다. 정글 상성은 성장형이라 초반을 잘 넘겨야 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가정 들어왔을 때 대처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라 크게 불리한 정글 상성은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탈리아. 아군 팀이 씨씨기가 많거나 상대방 돌진 챔피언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결국 탈리아는 더블유이큐 순간 폭딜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걸 활용할 수 있으면 좋기 때문이죠. 다만 뚜벅이 메이지라 마스터이 바이 같이 확정으로 붙을 수 있거나 카직스, 케인 같은 암살자 정글 상대로 힘들긴 합니다. 다음은 자르반 사세. 이큐 airborne 궁극기 가두기처럼 억제력이 강한 챔피언이라 상대방 뚜벅이 챔피언이 많으면 좋습니다. 아펠 원딜, 코그모 원딜, 세나 원딜, 빅토르 미드, 신드라 미드 같은 챔피언 상대로 강하죠. 정글 상성은 지금은 좀 체급이 떨어져서 타 챔피언들에 비해 밀리긴 하지만 알맞은 상황에 픽하면 여전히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마스터. 디피에스는 롤 챔피언 중 가장 높은 챔피언입니다. 다만 평타를 때려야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평타를 못 때리게 만드는 은신, 씨씨기가 많은 챔피언 상대로 약합니다. 다음은 이블린. 카직스와 마찬가지로 육 렙 성장형 정글입니다. 초반 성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정을 들어오는 니달리, 그브 같은 챔피언 상대로 껄끄럽고 은신을 드러내는 렝가 상대로도 불편하다고 봅니다. 다만 초반만 잘 넘긴다면 아주 좋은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람머스, 세주아니. 람머스는 에이디 상대로 강하고 세주아니는 근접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탱커 정글은 공통 특징인 초반 교전이 약하다는 단점은 알아서 잘 알 수밖에 없군요. 일단 이렇게 해서 선픽용 정글, 후픽용 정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정글 챔피언 특징 그리고 대표적인 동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